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수지를 바라볼 수 있는 토지 물건 소식인데요. 이런 저수지 풍경을 좋아하시는 분들 오늘 이 토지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주택을 지으실 분 아니면 세컨하우스 또는 농어촌 민박을 고려하시는 분에게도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여기는 부북면 퇴로리라는 마을이고요. 우리 토지의 전체 면적은 227평인데요. 분할도 가능합니다. 분할 같은 경우는 116평하고 111평으로 분할 가능합니다. 밀양시청에서 약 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밀양 시내 생활권이라 보시면 되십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토지에 대한 자세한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수지 풍경을 보고 있으신데요. 저 앞쪽은 카페입니다, 여러분. 지금 농번기가 돼서 물이 좀 빠졌는데요. 여기 물이 꽉 차면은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상당히 넓죠, 여러분. 그리고 우리 토지 주위로는 산책로도 있습니다. 토지로 들어오는 진입도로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 진입로는 어렵지 않게 들어오실 수 있으실 겁니다. 도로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앞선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저수지 풍경이고요. 왼쪽 편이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토지 모습인데요. 우리 토지 같은 경우는 토목공사 허가를 완료를 받았습니다. 현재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축대공사는 완료가 됐고요. 우리 토지 뒤편에 보시면 요게 소나무인데요. 소나무 풍경도 상당히 멋있네요. 그리고 우리 토지 옆에 보시면은 여기도 길도 있는데요. 요 길 같은 경우는 요 따라가시면은 전원주택단지가 또 형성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럼 우리 토지에 대한 자세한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 토지는 여기 도로에 접해져 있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은 청량 말뚝 보이시죠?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요 뒤쪽 석축공사가 완료한 부분, 요 부분이 오늘 매매 면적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 토지에 대한 자세한 모습 한 번 더 볼게요. 석축공사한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튼튼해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 토지의 전체 면적은 227평인데요. 116평과 111평으로 분할 가능합니다. 그와 관련된 것은 전화 주시면 보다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방향이 남향과 서향을 바라보는 풍경인데요. 햇살은 상당히 잘 드는 곳에 자리 잡은 토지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부북면 퇴로리에 자리 잡은 저수지를 바라볼 수 있는 풍경을 가진 토지 물건 소식인데요. 여기는 수도, 전기 인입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어서 추후 건축 시에 건폐율 약 한 20% 예상이 됩니다. 풍경 좋은 곳에 주택을 지으시려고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농어촌 민박을 고려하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